안녕하십니까. 농인이야기 해설 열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제목은 현관문입니다. 오늘 집, 자, 이렇게 하면 모두예요. 자, 오늘이라는 표현보다도 지금은, 이제는 모든 집이, 자, 어, 현관문에 이제 번호키가 있죠. 올려서 누르는 거. 자, 이건 굉장히 편해요. 간편하다. 자, 요거는 수고와 없다라는 것이 수고스럽지 않다라는 거예요. 간편하다, 간단하다, 간편하다. 간편한데, 자, 맞아. 왜? 농인들은 어떤 걸 눌렀을 때, 벨을 눌렀을 때 듣지를 못해요. 그런데 올려서 번호키를 들어가면 정말 편리해졌어요. 근데 예전에는 열쇠를 갖고 다녔어요. 자, 열쇠라는 동작이고, 열쇠 이게 이제 꽂아서 돌린다 열쇠고, 이거는 가지다인데 돌리다 하면 항상 열쇠를 갖고 다녔어요. 자, 이런 것도 이야기를 어떻게 시작하냐면, 일반적인 지금에 대한 거, 보편적으로 어떤 거, 그 다음에 예전에 이랬어. 이런 식으로 어, 수화로 이야기할 땐 그런 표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가족 모두 농인이기 때문에 열쇠가 꼭 필요했어요. 각각 가족마다 열쇠들을 다 갖고 다녔어요. 특히 이제 농인은 벨 눌러도 안에서 사람들이 잘 못 들어요. 그리고 농인 가정 같은 경우는 어떤 게 있냐면, 이 누르는 거에 안에 이제 점멸할 수 있도록, 또는 이제 예전에 이제 형광등이나 어떤 그 백열등 같은 거 연결해서 누르면 그게 켜지는 걸로 이제 설치를 해 놓은 가정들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열쇠가 몽땅 필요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아이들도 뭐, 뭐다? 끈에다가 열쇠 달아가지고 목에다가 이제 걸고 다녔어. 어느 날 열쇠를 잊었다. 그러니까 열쇠를 이렇게 갖고 다니, 갖고 다녀야 된다는 거를 까먹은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벨을 눌렀어요. 근데 문 열리는 게 없어. 문 열리지가 않아. 그래서 수화로 뭐뭐 없다라는 게 뭐뭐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 국어로는 좀 자연스러워요. 열리지 않아. 자, 근데 여기에서 없다라는 게 뭐뭐하지 않아 이런 표현인데, 그럼 이걸 쓰면 되지 않냐? 아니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참과 거짓에 이건 아니야, 이게 맞지 않는 거야 라는 표현으로 쓰는 것이 좀 가깝고, 뭐뭐하지 않아 라는 없다를 많이 씁니다.
자, 그 옆에 이렇게 보니까 유리창이 있어. 쇠로 옛날에 이렇게 격자로 좀 돼 있었죠. 그 싹 창문을 열고 저기에 엄마가 주무시는 게 보여. 내가 아무리 눌러도 엄마가 농인이라. 자, 이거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어, 귀하고 입을 댄다라는 이 동작이 또 한편으로 아무리 뭐뭐해도 알아듣지 못해 또는 할 수가 없어 라고 표현을 할 때 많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도무지 벨을 눌러도 반응할 수가 없어. 그거를 들을 수, 듣거나 받지를 못해. 그래서 가방을 열고, 자, 이게 뭐냐면 필통입니다. 자, 그래서 볼펜 가지고 샥 던졌어. 근데 실패한 거야. 다시 한번, 자, 이게 뭐냐면 지우개입니다. 지우개를 던졌어. 또 뭐 펜도 계속 던지는 거야. 그런데도 강하다. 엄마 그거를 눈치채지 못하는 거야. 엄마 왜 자? 어, 왜 거기서 엄마 자? 어, 딸이 올 시간 됐는데. 지금 어떻게 하늘이 낮이야. 낮인데 왜 자는 거야? 하면서 한참 기다리다가 엄마가 일어나는 게 보이면서 막 눌렀어. 했더니 그때서야 엄마가 이제 소리가 아니라 이제 불빛이 이제 번쩍이니까 그때서야 엄마가 문 열어주는 거야. 그래서 엄마 왜 자? 했더니 내 열쇠 어찌고. 그래서 엄마가 막 한번, 이건 이제 원래는 말다툼이라는 거예요. 어, 말 실랑이 있었다. 그렇게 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한참 지난 다음에 내 동생하고 나하고 둘이 전에 유행했던 게임이 있어요. 부루마불이라는 게임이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네모에 어, 주사위 이렇게 던져가지고 그 숫자만큼 딱딱딱딱 옮겨가지고 돈 벌고 뭐 이런 게임이 있어. 자, 이게 엇갈리게 하면 재미있다지만 보통 동시에 하면 게임이라고 씁니다. 게임이 있는데 내 동생하고 같이 하면서 재밌게 막 하면서 부루마블 게임하고 있는 거야. 그때 엄마가, 자, 이건 뭐, 이건 휴지입니다. 자, 그러니까 휴지가 들어있는 거니까 쓰레기 버리러 간 거야. 음. 쓰레기 버릴 목적. 그러니까 뭐뭐 하러 갔다 그때 목적을 많이 써요. 그래서 쓰레기 버리러 잠깐 밖에 나갔어.
그리고 부루마블에 막 심취하고 있는데 동생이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화장실. 화장실은 이제 더블유씨 해가지고 이제 화장실. 화장실 갔다 올게 라고 했더니 어? 문이 안 잠겼어. 잠긴 거 아직 문이 안 잠겼어. 보니까 동생의 습관이 뭐냐면 지금까지 계속 문 열렸으면 항상 꼭꼭 문을 닫았어요. 그게 습관이야. 그래서 동생이 왜 문이 안 잠겼지? 하고 문 딱 닫고 와가지고 또 부루마블 열심히 하는 거야. 열심히 집중해서 한참 게임하고 있고, 자, 시간이 한참 지났어. 근데 보니까 위에서 바짝바짝바짝 하는 거야. 누가 초인종 눌렀다는 거죠. 응? 저기 뭐지? 막 뛰어가서 문을 딱 열었더니 엄마가 씩씩대면서 하 하면서 야, 뭐야? 어, 우리 부루마블 했지? 했더니 그걸 그냥 탁 엄마가 화가 나가지고 탁 해가지고 비닐봉투에다가 그냥 탁 쳐, 쳐박아놓은 거야. 왜 동생 그거 왜 문, 문, 문 잠갔어? 엄마 밖으로 나간지 몰랐어. 엄마 외출 한지 몰랐어. 음. 하고 요건데 왜 그런 행동을 해? 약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막 가가지고 쓰레기 버리고 왔는데 문 잠겨 있고 막 그러니까 오랫동안 기다리니까 막 화가 막 확 난 거야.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 경험이 여러 차례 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은 올려가지고 버튼 누르고 이렇게 들어가는 게 이제 굉장히 편해졌어요. 농인들은 너무 편해요. 그러니까 어, 기술이 발전하면서 하나는 이제 번호키, 두 번째는 핸드폰 해서 영상 볼 수 있는 게 그걸로 인해서 농인들이 굉장히 생활이 편해졌습니다. 예전에는 굉장히 불편했겠죠. 오늘 농인 이야기 해설 열아홉 번째 현관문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